손을 놓으세요.
<laughs> 손을 놔야 멈추지.
그냥 멀미약 같은 거 먹어야 돼.
<laughs> 드시는 게 좋아요. 와, 흔들리는 거 봐, 저거.
우와.
우와.
아, 오늘 진짜 기대된다.
아, 오늘 큰일 났다. 난 짬뽕이 없어.
짬뽕?
어, 왜 짜장 샀어?
아, 그런 소스가?
소스. 라면 샀냐? 라면 안 사?
잠깐만요.
오늘 짬뽕.
일본에 없는 거 사야 되겠네. 안성탕면도 있고, 안성탕면도 있고, 신라면 있고, 열라면.
응?
열라면. 아, 하나 사줘. 아, 졸라 있어.
<laughs> 아, 그래?
어, 교무스파 같은 데 가면 있어.
겸스파? 겸스파 있어.
어, 교무스파.
겸스파 있어. 웬만한 거 다 있어. 신라면도 있고. 20kg 넘으면은 내 가방에 넣으면 되지.
그래?
어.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집에요.
<laughs> 썰렁하네. 아, 여기는, 아, 여기 입국장이구나. 아, 우리 위에 올라가는구나. 아래 내려가는 게 아니라.
2022년
후쿠오카 비틀 정상이야, 일단.
어.
비틀?
비틀 매우 나쁨. 아, 예. 알겠습니다. 매우 나쁨이야, 매우 나쁨.
아, 그래? 맞아, 손을 놔야지 멈추지.
손 놓으세요. 손을 놓으세요.
<laughs> 손을 놔야 멈추지. <laughs>
어마테라스.
보이나? 뭐 엄청 조그마다.
아, 오늘은 진짜 멀미약 먹어야 되겠다.
어, 오늘 멀미약 먹어야 돼. 바람이 많이 분다.
바람이 많이 좀.
아, 멀미약을 먹어야겠다.
그런 오후배가 1시부터 티켓팅하는 거예요? 혹시 오늘 같은 날씨는 많이 출렁이나요? 그래요? 그냥 멀미약 같은 거 먹어야 돼요?
<laughs> 드시는 게 좋아요. 출발은 한답니다. 다행히도.
하필 처음 타는데 파도가 심했나 보네.
<laughs> 자리를 비웠어.
1층 세이프인데도 이용해주세요.
<laughs> 불안해?
나 그래? 아.
아니, 들어가서 먹자. 어차피.
먹고 먹고 해야 돼.
아, 지금 여기서? 여기서 먹자. 자. 아, 그래? <laughs> 보따리상이 없어.
면세점에는 지금 들어가고 배 타는 건 2시부터 타는 거예요?
배 타는 거는 아마 2시 10분 정도.
2시 10분부터.
편도로 예약하신 거 맞으세요?
네, 맞아요.
돌아오시는 거는 따로 예약하셨어요?
아, 가면 안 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거기 살아요.
응, 응.
거기 살아요.
네.
예. 가면 안 와요. 그럼 좀 그렇잖아.
아, 그래?
왜요? 그러지. 아, 배터리가 벌써 없어? 탄 사람들 내려가지고 저기 라인에 줄 서고 있으니까 여기서 줄 서지 말고 옆에 가서 앉아 있으래.
어. 아, 그래?
<laughs> 이거 시간 좀 걸리겠는데? 야, 뭐야, 지금 파도가 잠잠할 때를 기다리는 거야, 그럼? 야, 큰일 났는데? 드디어 탄다. 아씨. 몇 시간을 기다린 거야? 어?
30분.
30분. 응, 우리는 쾌속선. 비는 그쳤나, 지금? 비가 그친 거 같지 않아? 비가 그쳤네.
비는 뭐 지금 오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야, 저런이 안 태우지.
좋됐다.
와, 큰일 났다. 와, 흔들리는 거 봐, 저거. <gasps> 우와.
우와. 아, 오늘 진짜 기대된다.
아, 오늘 큰일 났다. 아, 타기 싫어. 우와.
우와.
야, 이러니까 안 태우지.
와. 진짜.
이러니까 안 태우지, 진짜. 네네.
흔들리는 거 봐.
아, 나 이것만 봐도 멀미 날 것 같아.
어, 이거 약간.
<laughs> 이것만 보고 있어도 멀미 날 것 같지 않아? 좀 이상하지 않아?
어.
그지?
어.
어, 뭐야, 무슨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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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일이다, 이거. <gasps> 엄청 위험하다. 에? はいはい. 오케이. いいですね。
뭔가 느낌이 막 와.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되게 빠르다, 후진도.
파도가 높아. 아, 멀리 나가면 더 높아지는데.
근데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本日は釜山港に到着いたします。店内にお忘れ、本日は JR 九州高速。
お待たせいたしてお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가방 안에. 아, 어차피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전화해보고 좀 기다려 조금만.
Jaws all drop at the candy shop when we walk in the store.
잘 가, 조심히 가.
It's a frightening display.
사요나라.
Mothers hide their children's eyes and hurry towards the door. I don't even want to know the things that they will say, but they can't take our love away. No, they can't take our love away.